와, 왔구나. 자, 오늘 할 게임 리듬닥터. 저의 박자를 과연 고칠 수 있을 것인지 한번 가봅시다요. 좋아, 컴퓨터 뒤에 있는 너 반가워. 일곱 번째 박자에만 버튼을 누르는 거야?
一、二、三、四、五、六、七。
오, nice.
一、二、三、四、五、六、
육, 칠. 어?
一、二、三、四、五、 六、七。
응, 응, 응.
一、二、三、四、五、六、七。
응, 응, 응.
一、二、三、四、五、六、七。
응.
一、二、三、四、五、六、七。
아, 아! 뭐야? 아, 이걸 맞춰야 되는 거예요? 칠 박자가 없는데? 에? 아, 칠이 안 오는데? 두루두루두루두. 여기서 멈추다. 다섯 번째밖에 안 하잖아. 에이? 좆됐노.
F plus.
어? F! 공주 캐리. 좆됐노. 아니, 잠시만! 좆됐노. 근데 박자를 어떻게 알아요? 저기 앞에 다섯 번까지밖에 안 한 거 아니야?
뜬노.
의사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제 심장이 이상해요. 이번엔 진심이었단 말이에요. 이, 열, 삼, 사, 오, 육, 칠. 이, 열, 삼, 사, 오, 육, 칠. 이, 열, 삼, 사, 오, 육, 칠. 이, 열, 삼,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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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이, 열, 삼, 사, 오, 육, 칠. 이, 열, 삼, 사, 오, 육, 칠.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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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삼, 사, 오, 육, 칠. B.
B plus.
아! 그냥 존나 잘하네. 그냥 계산 나쁘진 않았다고? 왜 잘한 거지? 이, 열, 삼, 사, 오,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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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이, 열, 삼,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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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뭐야? 이, 열, 삼, 사, 오, 육, 칠. 이,
Ready, get, set, go.
D, get, set, go! Get, set, get, set, get, set, get, set. 저거 집중하라고.
욕하지 말아주세요.
천 원 감사합니다.
Go.
무서워요.
꿀, 벌, 꿀, 벌, 꿀, 벌, 꿀, 벌, 꿀, 벌. 오, 됐나?
F plus.
어? 든, 뜬, 든, 뜬, 든, 뜬, 든, 뜬, 든, 뜬, 든, 뜬, 든, 뜬.
Get, set,
어? 된 것 같은데?
B.
와! 어, 노래 좋은데요? 담배를 왜 펴? 야, 카페에서 담배 피면 어떡해?
Get,
뜬, 든, 뜬, 든, 뜬, 뜬, 뜬,
ready, get, set, go. Get, set, go.
뜬.
셋, 흐, 셋, 흐, 셋, 흐.
And F plus.
어, 해고! 응, 응, 응.
Ready, get set, go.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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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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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Get set, go. And
쌍.
F plus.
저 그거 뭐지? 추추하는 그 게임에서 똑같은 구간에서 한 시간 반 하고 울었다니까요? 엇박 때문에? 아니 그냥 혼자서 신나가지고 오늘 이거 켜낭할게요 이렇게 했는데 한 시간 반 동안 똑같은 구간에 있는데 <laughs> 씨발 눈물이 안 나오냐? 아무것도 안 걸려있고 그냥 혼자서 맨날 맨날 오늘은 골프 게임 켜낭하겠습니다. 그러고 아무것도 안 걸려있고 진짜 어? 그냥 오늘은 항아리 게임 켜낭하겠습니다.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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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페이스 채널 켜낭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송했었는데 그렇게 방송했었는데
D plus.
아 아깝다. 아 아깝다. 민서 이거 해봐.
이거 내가 해보라고?
어.
난 그렇게 막 박자를 잘 안 하는 게 아닌데.
너 누나도 박- 박치야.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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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 맞춰서 둥 하면
유전자 검증 들어가자.
Get set, go.
짝 나올 때 누르는 거래.
Get set, go. Ready, get set, go. Ready, get set, go. And stop. D plus.
어, D 나왔네. 민서 이거 깨면 만 원 준대.
아니,
뭐야? 첫째 D 뭐야?
난 빨리 가서 뭐해.
갔어요, 동생. 이거 이거 안 한대요.
And stop. D plus.
이거 판정이 좋아서 응애 모드라서 디플이 나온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laughs> 그쵸?
엇각인 여기하고 님이 잘하는 얼굴춤 들어갈까요?
아, 암튼 이거 너무 많이 해가지고 보는 사람이 답답해서 못, <laughs> 못 풀 것 같아가지고 일단 유기하겠습니다.